안녕하세요. 리뷰 만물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시아나항공 울란바타르 왕복 탑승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울란바타르는 몽골의 수도죠. 인천에서 울란바타르까지는 약 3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오늘 인천공항의 날씨가 아주 맑은데요. 기분 좋게 몽골의 울란바타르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 여행의 성수기가 5월 초부터 9월 초까지이기 때문에 이 기간에는 아시아나항공이 290석짜리 A330 기종으로 운영을 하고요. 한국인 여행객이 급격히 줄어드는 9월 말부터는 180석 규모의 A321 네오로 운항을 합니다. 비행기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 키가 176cm인데요. 허리에 쿠션을 대고도 주먹 하나가 충분히 들어가니까 좌석 간격은 꽤 여유가 있습니다. 옆 좌석은 승객이 없어서 3시간 동안 아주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 A330 좌석 배열은 2, 4, 2 구조입니다. 빈자리가 거의 없이 빽빽하게 들어찼습니다. 안전을 위한 영상을 상영하고 있습니다. 연식이 꽤 오래된 항공기라서 시트라든지 모니터는 좀 낡은 상태입니다. 아시아나항공 인천 출발 울란바타르행 OZ567편이 이륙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인천 날씨가 너무 좋아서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창가 쪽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어느 나라 어느 도시를 가든 항상 기대가 됩니다. 인천 바다가 넓게 펼쳐진 걸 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가슴이 탁 트이더라고요. 이제 3시간을 날아서 몽골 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자리에 승객이 안 타서 창가 좌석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허리를 바짝 붙여서 앉으니까 무릎 앞 공간이 상당히 넓더라고요. 서해 바다를 거쳐서 베이징을 찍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울란바타르가 나옵니다. 이륙한 지 40분 정도 지나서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3시간 정도 걸리는 단거리지만 아시아나항공은 역시 밥을 줍니다. 메뉴는 소고기와 밥, 치킨과 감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치킨과 감자를 선택했습니다. 고기 상태가 좋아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닭고기가 야들야들하고 두꺼워서 씹는 맛이 되게 좋았고요. 소스도 맛있었습니다. 즐겁고 알딸딸한 여행을 위해서 맥주도 한 캔 했습니다. 비행기는 서해바다를 가로질러서 어느새 중국 웨이하이에 접근했고요. 이제 2시간 30분만 가면 몽골 땅을 밟을 수 있습니다. 중국 웨이하이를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제가 중국 땅은 한 번도 밟아본 적이 없는데 항상 이렇게 다른 목적지를 날아가는 중에 시선 아래로만 경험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몽골 땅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징기즈칸 공항에 도착을 하는데요. 드넓은 초원 사이사이에 이어진 길게 뻗은 길들이 언제 봐도 인상적입니다. 저는 몽골의 캐시미어를 수입해서 네이버 스토어 몽골미르를 통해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가을 겨울에 네이버 스토어 몽골미르 많이 찾아주시고요. 일곱 번째 밟는 몽골 땅입니다. 기장님이 착륙을 너무 잘해주셔서 바퀴가 땅에 닿는지 느낄 새도 없이 징기즈칸 공항에 착륙을 했습니다.
징기즈칸이라는 글자가 저 멀리 보이는데요. 이제 몽골에서 볼일을 본 다음에 한국행 비행기 리뷰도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텔로 가는 중입니다. 몽골의 교통체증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고 그 이상을 상상해도 그 이상으로 막힙니다. 양고기로 배를 좀 채워주고요. 계란 섞인 양고기도 해치웠습니다. 징기즈칸 광장도 좀 걸어봤고요. 제 거래처인 고욜 캐시미어 매장도 가서 구경도 하고요. 울란바타르 길거리도 걸어보고 몽골학교 개학식도 구경하고 한식이 그리워서 순두부찌개도 먹어보고 다시 징기즈칸 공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몽골에 올 때마다 이 고속도로의 녹색 가드레일을 보면 몽골에 왔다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텔레토비 동상 같은 초원이 넓게 펼쳐져 있고 비슷한 색감의 녹색 가드레일이 그 풍경에 멋을 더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공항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를 태우고 갈 아시아나항공 A330 항공기가 보입니다. 그 옆으로는 대한항공의 항공기도 보이는데요. 대한항공은 오랜 시간 몽골 노선을 독점했는데 아시아나와 제주항공, 티웨이 등도 취항을 하면서 몽골 노선의 공급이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성수기에는 아직도 표가 비싸지만 대한항공 독점 시절보다는 가격이 꽤 내려간 점은 긍정적입니다. 이제 OZ568편을 타고 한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게이트 바로 앞 라멘 식당에서 매운 라멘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탑승하기 전에 항상 여기서 라멘을 먹는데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 고기도 맛있고요. 인천행 비행기에서는 가운데 4자리 중에서 제일 왼쪽 자리에 앉았습니다. 주먹이 왔다 갔다 여유로울 정도로 좌석 간격은 양호했고요. 한 석도 빈자리가 없는 만석 비행기였습니다. 기내 모니터는 인천 출발 비행기보다 100년 정도는 더 오래된 느낌이었고요. 제가 초등학교 때 슈퍼 앞에서 하던 게임기가 생각나는 그런 화질이었습니다. 몽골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복귀하는 한국인 손님이 대부분이었고요. 몽골인 분들은 아주 드물게 있었습니다. 9월 말부터는 한국인 여행객의 발길이 끊기는데요. 9월 말부터 4월까지는 몽골에서 출발하는 노무자분들이 좌석의 대부분을 채웁니다. 몽골인 350만 명 중에서 약 30만 명이 한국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다고 하니까요. 몽골과 한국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메뉴는 닭고기 볶음밥과 소고기 백반이었는데요. 저는 소고기 백반을 골랐습니다. 솔직히 이코노미에서 먹는 소고기 메뉴는 큰 기대가 되지는 않는데요. 이번 기내식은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공항에서 라멘을 먹은 후였는데도 맛있다고 느껴질 정도로 소고기가 부드러웠습니다. 소스도 잘 어울렸고 단거리 노선 식사인 걸 감안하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기본 빵에 버터 잔뜩 발라서 마무리했고요. 이 빵은 맛없는 듯 맛있는 듯 별로인 듯 괜찮은 듯 뭐 그렇습니다. 이제 96km 남았습니다. 인천 도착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 모니터는 볼 때마다 초등학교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타임머신 같은 녀석입니다. 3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잘 자고 있던 창가 쪽 승객이 스마트폰을 꺼내든다?
그러면 고국 땅에 다 왔다는 뜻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을 향해 OZ568편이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몽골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한국발이나 몽골발 중 한 편 정도는 창가 쪽에 앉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행기에서 내려다 보이는 웅장하고 신비한 몽골 땅을 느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시아나항공 울란바타르 왕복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운영하는 캐시미어 의류 네이버 스토어 몽골미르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리뷰 만물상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